안녕하세요. 십일월은 물고기 자리의 마음과 직감이 정말 빛나는 달이 될 것 같아요. 이번 달은 특히 내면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작은 신호, 스쳐가는 느낌도 무시하지 마세요. 그 직감이 뜻밖의 기회를 가져올 수 있거든요. 이번 달 초반에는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감정이 깊게 움직일 수 있어요. 오해가 생기거나 사소한 말 때문에 마음이 흔들릴 수 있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조금만 여유를 가지고 솔직하게 마음을 표현하면 생각보다 쉽게 풀립니다. 특히 연인이나 친한 친구, 가족과의 대화에서 마음을 열면 뜻밖의 공감과 이해가 찾아옵니다. 십일월 중순쯤에는 직관력이 최고조에 달합니다. 창의적인 활동, 예술, 글쓰기, 그림 그리기 혹은 음악을 듣고 만들면서 에너지를 채우기 좋아요. 이 시기에는 평소에는 놓쳤던 아이디어나 기회가 눈앞에 나타날 수 있어요. 새로운 경험에 도전하거나 배우고 싶은 것을 시작하기에도 적합합니다. 재물과 일에서는 꾸준함과 신중함이 중요해요. 급하게 결정을 내리기보다는 상황을 관찰하고 장기적인 계획을 세우는 것이 이득을 가져옵니다. 물질적 안정뿐 아니라 마음의 안정도 함께 챙기세요. 달이 빠르게 이동하는 시기라 감정 기복이 있을 수 있지만 마음을 들여다보는 시간으로 활용하세요. 스스로를 이해하고 작은 행복을 찾아내는 능력이 커집니다. 십일월은 느리지만 깊게가 물고기 자리에게 가장 좋은 키워드예요. 마지막으로 사람들과의 관계, 창의적 활동, 직관을 잘 활용하면 십일월 한 달 동안 의미 있는 경험과 성장을 얻을 수 있습니다. 물고기 자리 여러분, 이번 달도 마음을 따라가며 즐겁게 보내세요.